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되는데요. 오늘은 또 어떤 선택을 한 내가 될까요? 만족스러운 선택을 할 수도 있지만 때론 후회가 남는 선택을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어떤 선택이든 여러분에게 박수를 쳐주고 싶네요. 선택하느라 모두 고생하셨어요. 삶이 늘 원하는 대로 되는 것은 아니지만 결국은 내가 믿는 대로 펼쳐진다. 나에게 다가오고 있는 아름다운 시간을 의심 없이 받아들이는 그 마음 그대로. 나는 나와 잘 지내고 있습니까? 라는 책의 구절입니다. 내가 선택한 것들이 내 생각과는 다르게 변하더라도 그 선택에 대한 나 자신의 믿음은 그대로이길 바래요. 여러분들은 오늘 어떤 선택을 하셨나요? 수많은 선택지 속에서 지치신 청취자 여러분들이 잠시나마 해찬 라디오와 함께 마음 놓고 쉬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곳은 삼십칠 점 오 메가헤르츠 해찬 라디오.
뭔가 늘 저도 개인적으로 우리 시즈니들에게 수능, 수능을 보는 우리 수험생 시즈니들에게 응원 메시지나 그런 응원을, 응원의 글 같은 걸 올릴 때 되게 고민을 많이 하거든요. 왜냐면 저는, 어, 수험생이 되기 전에 회사에 들어가서 이 가수라는 직업을 준비하면서, 어, 자연스럽게 수능을 보지 않았고, 그런, 그런 것에 있어서 제가 하지 않은 경험에 있어서 내가 해줄 수 있는 응원이 있을까라는 고민부터 시작해서 내가 과연 경험을 하지 않았는데 내가 하는 응원의 말들이 정말 힘이 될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러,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되게 우리 수능을 겪고 있는 우리 수험생 시즈니들한테 응원을 해주고 싶었고, 어, 그런데 그냥 제가 해줄 수 있는 말들은 되게 몇 개 없더라고요. 뭔가 그냥 제가 연습생을 겪었던 것처럼 연습생을 겪다가 딱 데뷔를 해- 했을 때 그런 과정을 겪었던 것처럼 우리 모두가 되게 하나, 한 가지의 뭔가 그런 시험을 위해서 되게 오래 준비했는데 그 과정과 그, 그런 딱 뭔가 결정의 순간들에 있어서 되게 물론 결과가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지만 그냥 그 경험과 이 과정의 소중함을 스스로 버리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늘 들더라고요. 왜냐면 잘 시험을 못 봤다고 하고 제가 되게 연습생을 겪고 나서 뭔가 그런 테스트를 봤을 때 성적이 좋지 않았다고 하- 한들 제가 지금까지 보내왔던 그리고 우리 수험생을 보내온 수험생들이 그런 공부를 해왔던 그런 시간들은 되게 값지고 인정을 받아야 하는 것들이니까 뭔가 남들이 아무리 뭔가 어떻게 평가하고 한다 한들 스스로를 그렇게 뭔가 폄하하고 내가 잘못했어 이렇게 생각하는 것보다는 그냥 이거 뒤에 어떤 좋은 결과가 또 다시 따라오는지는 모르니까 그냥 되게 스스로만큼은 스스로를 응원해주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 시기에 있어서는. 저는 사실 이렇게 고삼이라든지 수험생이라든지 뭔가 그런 분들에게 해줄 수 있는 말이 뭘까라고 생각을 하면 되게 생각이 많아져요. 아, 내가 진짜 해줄 수 있는 말이 뭘까? 라고 생각이 많이 드는데 사실 그런 되게 그런 어른들이 있잖아요. 뭔가 사회에 나가서 일을 해보니까 공부했을 때 그때가 정말 정말 편하고 좋을 때다. 그러니까 공부 열심히 해라 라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리고 공부가 제일 쉬운 거였어. 나와서 일해봐. 공부, 공부만큼 쉬운 게 없어라고 하는데 저는, 저는 지금 만약에 십 대로 학생으로 다시 돌아가서 공부를 해도 그냥 그때랑 똑같이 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 생각해도 공부는 쉽지 않았고 지금 생각해도 그때 학생 때 그 진심을 다해서 공부를 했을 때만큼 공부를 할 자신이 없어요. 왜냐면 어, 모든 뭐 사람들마다 다를 수도 있겠지만 사실 결국 사회에 나와서 가장 크게 받는 스트레스라는 것들이 뭔가, 뭔가 육체적인 것보다는 그런 정신적으로 많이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들이 꽤 있잖아요. 예를 들면은 뭐 사회생활 하다 보는 거니까, 하다 보니까. 그런데 그런 것들 때문에 어른들이 그런 공부가 제일 쉬웠어라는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저는 그런 학생들이 뭔가 공부를 할 때 뭔가 정신적으로 받는 스트레스라든지 그리고 또 체력도 필요한 거잖아요. 공부는 정말 밤늦게까지 하려고 하면은. 그런 것 되게 육체적이고 정신적인 그런 여러 스트레스가 다가오는 되게 힘든 노동이라고 공부를 생각해요. 저는 그리고 공부를 잘하는 것이 진짜 타고난 재능이 있지 않으면은 공부를 잘할 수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약간 저는 그런 끈기와 의지가 정말 인간이 가지고 태어날 수 있는 가장 좋은 재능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공부를 되게 쉽게 생각하지 않고 뭔가 지금 해내고 있는 우리 여러 고, 고삼 수험생들과 지금 고등학생, 중학생 모든 학생 십 대 경친들을 정말 응원해주고 싶은 마음입니다.
여러분들도 근데 다들 살면서 그런 순간들이 있을 거잖아요. 진짜 솔직하게 말해서 내, 내가 옛날에는 이렇게 이제 고민 상담 같은 거 하거나 고민이 있으신 분들, 난 이런 상태예요, 어떻게 해야 되죠? 라고 하면은 그냥 나도 사실은 잘 모르니까 힘내세요, 잘 될 거예요, 이뤄낼 거예요, 끝까지 하면 될 거예요, 포기하면 안 돼요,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던 것 같은데, 아, 지금은 그냥 이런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만약 여러분들 중에 그런 분들이 계신다면은 포기해도 돼요. 못해도 돼요. 안 돼도 돼요.
이상해도 돼요. 누가 뭐라 해도 돼요. 그게 나인데 어떡해요. 그 누구도 날 변화시킬 수는 없어요. 내 생각은 그래요. 대신에 자기가 자신에 대한 믿음을 갖고 있어야 되는 건 확실한 것 같아요. 그거는 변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런 사람이라면은 그냥 자기 자 자신을 믿고 이 세상을 살아, 살아가는 데에만 신경 써도 굉장히 행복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 그런 생각이 요즘 많이 들더라고요.
정말 힘들고 스트레스 받고 지금 이 모든 게 힘들 때, 어, 이 자기 몸에서 벗어나서 자기 뒷모습을 한번 봐요. 이 방에 있는 뭐 런쥔이를 생각하고, 그리고 더 커져서 회사에 있는 그 런쥔이, 더 커져서 뭐 지금, 어, 이 지구에 있는, 지구에 있는 런쥔이, 그러다가 더 커져서 우주에 서 있는 지구의 런쥔이, 그래서 더 커져서 생각하면은 정말 불과 그 점 하나에 있는 저인데도 스트레스를 그렇게 많이 받을 필요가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작은 존재대, 존재인데 그렇게 많은 스트레스를 왜 내가 받아야 되는지 라고 스트레스 많이 받으실 때 혹은 힘드실 때 그런 생각을 하면은 좀 뭔가 그냥 쿨하게 아 됐어 하고 그냥 생각하지 말자 하고 자기 할, 할 거 열심히 하면은 될 것 같아요.
저는 그 본인이 어떤 사람인지 잘 아는 게 자존감을 그 높이고 유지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음.
왜냐면은 모든 사람이 완벽할 수가 없잖아요.
아, 그쵸.
뭐 내가 잘하는 것도 있고 못하는 것도 있고 하잖아요.
네.
근데 어떨 때 자존감이 잘 떨어지는 것 같냐면은 남들이랑 비교했을 때 내가 너무 못나 보일 때 자존감이 좀 떨어지는 것 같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그런, 그러니까 남들이랑 비교해서 내가 못하는 걸 찾는 것보다 그냥 나를 진짜 잘 알고 내가 잘하는 거, 내가 못하는 걸 알고 내가 잘하는 거를 생각하다 보면은 자존감이 높아지는 것 같아요.
비교하지 말고. 네. 네.
아까 전에 꿈 얘기가 나서 잠시 생각난 말인데, 일에 대한 스트레스나 꿈에 대한 스트레스로 막 엄청 힘들어하는 사람분들한테 말하고 싶은데, 그런 걸로 스트레스 받는 분들은 다 프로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뭐 취미나 아마추어 같이 되게 그냥 재미로 그냥 잠시 하는 사람들은 스트레스를 안 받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되게 프로페셔널하고 프로기 때문에 그런 스트레스를 받는 거니까 되게 스스로 자부심을 가지고 열심히 네, 힘내서 잘 그 꿈, 그 일 잘 이뤄내시길 바랍니다.
울고 싶어. 인생은 힘들어.
인생 힘든데 아니야, 힘들지 않아요. 힘든 거는 순간일 뿐이야. 그리고 힘든 거는 언제나 있어. 내가 생각했을 땐. 그리고 만약에 본인이 그 힘듦을 계속 느낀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거는 본인이 잘못해서 힘든 게 아니라 그냥 그 상황 때문에 힘든 거야, 항상. 그 상황이 나를 이렇게 만들어서 힘든 거야. 그래서 그때는 그런 상황 탓을 해도 돼. 내 탓만 하지 말고. 그거는 진짜 맞는 말이고. 내 자신을 잃지 않도록 노력하는 거죠. 지금 상황을 둘러보면서 뭐가 어디서부터 잘못됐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런 것 같아요.
대학 합격 기간이래 지금이.
아, 와, 그럼 진짜 떨리겠다.
근데 진짜 그 상상 이상이긴 해. 그 긴장감.
뭘? 긴장 당연하지.
그때는 사실 긴장 안 하는 게 이상한 정도죠. 왜- 근데 어느 정도냐면 진짜 막 울기도 한대.
그쵸.
어, 그게 엄청 사-
힘들죠. 근데 사람이 안 힘들면 성장할 수 없으니까 힘들 때 힘들 힘든, 힘든 게 맞아.
누구보다도 제일 믿어야 되는 사람, 본인. It's you.
여러분의 노력이 함께한다면 꿈은 이루어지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Dreams come true!
뭔가 자기가 하고 싶은 거나 뭔가 자기가 이루고 싶은 거 있으면 자기를 믿고 끝까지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대부분 사람들은 포기하지 말고 노력하다 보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저는 좀 다르게 자기 걸음에 맞춰서 가라 라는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
꿈을 이루고 싶다면요. 꿈을 꾸고 꿈을 기억하고 그 꿈에 맞는 목표를 세우면서 차근차근 걸어간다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꾸시는 꿈을 꿀 수 있습니다.
꿈을 이루고 싶은 분들에게는 정말 확신을 드리고 싶어요. 긍정을 안 잃고 계속 끈기를 잡고 있었으면 좋겠네요. 네. You can do it.
꿈을 이루고자 노력을 한다면 누구나 저는 이룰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노력한 만큼 좋은 성과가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노력은 결코 나를 대신하진 않는다. 모두 다 돌아갈 거예요, 노력한 만큼.
자신을 절대적으로 믿고 자신을 사랑하세요.
힘든 분들이 많으실 텐데 그래도 그 사실 살아가다 보면 힘든 시기는 꼭 와요. 근데 그것만 생각해요. 힘든 시간만 지나가면은 뒤에 행복할 시간은 두 배로 더 행복할 테니까 좀만 더 버티고 다 괜찮아질 겁니다.
I'm gonna tell you that you're you're normal, you know? This is this is life, you know, this is what people go through. This is what everyone else before me went through. So uh, think of yourself as just as one of them and that you're doing fine. Sometimes you're doing better, sometimes you're doing worse, but at the end, It's, it's you. So I just want you to have no, no regrets. I want you to, uh, feel yourself grow. And I just want you to also love yourself. Yeah.
너 때문에 행복해. 그럼 너무 좋고요. 그런 건 너무너무 다행이고 기분 좋고요. 나는 해찬이가 행복하면 행복해. 걱정 마. 그러면 진짜 매 순간 행복하려고 노력할게요. 앞으로도 계속. 그러니까 여러분도 꼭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내가 요즘에 든 생각인데, 물론 생각만으로는 생각만이 아니라 약간 뭐 가족이나 친척들 가끔 만나면서 얘기하면서 드는 생각인데, 막 좋아한다는 걸 해라, 좋아하는 걸 해라 라는 말이 있잖아요. 요즘 되게 많이 든, 들을 것 같은데, 많은 사람들이, 특히 학생들이. 어떤 사람들한테는 진짜 그게 정말 불친절한 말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좋아하는 걸 해라라는 게 너무, 아, 이게 생각보다 불친절하구나 라는 생각을 네, 들더라고요. 뭘 그 말하는 사람은 되게 그냥 진짜로 얽매이지 말고 너가 좋아하는 걸 해라는 마음으로 말해준 거겠지만 듣는 사람은 되게 어려울 수도 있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정해진 길, 방향이 있다면 그걸 하면 되고, 없다면은 공부를 하면 되고.
그 슬럼프를 그냥 받아들이고, 아니, 그러니까 슬럼프가 무조건 끝날 거라는 걸 알아야 돼요. 슬럼프는 그냥 과정이라는 것만 꼭 알아야 돼요. 알겠죠? 말고 그걸 지면 안 돼요. 그 슬럼프에 지면 안 돼요. 알겠죠?
내일이 수능이잖아요. 내일이 수능이니까 좀 수험생분들, 물론 이거 보는 수험생분들은 많이 없겠지만, 이걸 듣는? 네. 어, 그렇지만 그래도 조금 뭔가 힘이라도 주려고 막 오면서 매니저 형하고 수능 관련된 얘기를 했었었는데, 그냥 뭐 공부 되게 많이 한 사람에게는 정말 긴장되는 순간일 거고, 많이 안 하는 사람들한테는 뭐 그렇게 긴장 안 될 거고 할 거다라는 생-, 말을 했었었는데, 그래도 고삼 분들 또는 이제 수능 보는 모든 분들은 거의 다 긴장을 진짜 많이 하잖아요. 수험생분들 마음도 궁금하기도 하고.
시작! 어떤 일이나 행동의 처음 단계를 이루거나 그렇게 하게 함. 또는 그 단계. 이처럼 무언가를 시작할 때 익숙함에서 벗어나 새로움을 직면하는 순간은 떨리고 거기서 한 발 내딛는 과정은 두려울 때도 있죠. 하지만 용기를 갖고 그 출발선을 넘으면 하얀 종이로 시작한 그곳엔 예쁜 그림이 그려질 수도, 울퉁불퉁 해보였던 길 너머엔 멋진 곳이 펼쳐질 수도 있어요. 시작과 처음은 곧 우리에게 주어질 기회와 가능성의 근원이자 돌이켜 그 경험을 회상했을 때 현재 나는 얼마나 더 성장했는지 알게 해주는 지표가 되어주는 것 같아요.
저도 썬디로서 여러분에게 첫 인사를 드렸던 때가 떠오르는데요. 처음엔 많이 떨렸지만 그렇게 해찬 라디오를 시작했기 때문에 우리 청취자들이랑 더더욱 가까워질 수 있었고 오늘도 이렇게 행복하게 여러분과 소통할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저도 그렇고 저는 정말 감사한 분들이 우리 팬들이니까 약간 되게 코로나 시기를 겪으면서 아, 내가 왜 그때 직접 봤을 때 더 좋은 말을 하지 못하고 더 좋은 감사함을 표현하지 못했을까라는 아쉬움이 계속 남으면서 더 그러, 그러면서 더 약간 그런 에스엔에스라든지 그런 소통할 수 있는 창구들을 많이 찾게 되고 말들로라도 그렇게 많이 하게 되, 하려고 하는데 어, 그냥 정말 우리 그 도영 할미님이 보내주신 사연처럼 되게 되게 아쉬운 것 같아요. 그때 봤을 때 더 좋은 말들을 왜 하지 못했을까? 더 고맙다고 계속 얘기해주지 못했고 이래서 고맙고 저래서 고맙고 되게 구체적, 구체적으로 고맙다는 말을 하지 못했을까라는 아쉬움들이 있는데 지금이라도 모든 뭐 메시지라든지 뭔가 메신저라든지 모든 그런 것들 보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우연히 그런 단어를 봤어요.
네.
정말 어떤 한 가지 일이 평생 좋을 수가 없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뭔가 스트레스가 받거나 이 일이 전보다 덜 좋아졌을 때는 진짜 일로만 보고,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 일이 다시 좋아지게 된단 말이에요. 그때는 그 일을 되게 행복하게 즐기면 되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누구나 사실 어떤 거를 좋아하는 거는 우리도 처음에 노래와 춤을 좋아했잖아요. 근데 이게 직업이고 잘해야 되는 압박감 때문에 얘가 스트레스로 변할 수 있어요. 누구나 그렇다시피.
맞아, 맞아요.
근데 잘 하려고 하다 보면은 스트레스가 생기는데 그냥 재밌게 즐기다 보면은 사실 그만큼 실력도 따라와주고 그게 뭐 춤이든 노래든 그림이든 뭐든 그래서 재밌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쵸, 그쵸. 맞아요.
그래야 잘할 수 있고.
아무리 아무리 높아도 삼 순위라. 저희 저는 여러분들의 삼 순위여야 돼요. 최대. 아무리 높아도 삼 순위. 일 등이랑 이 등은 가족이랑 여러분들의 일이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의 힐링, 여러분들의 취미생활, 뭐 여러분들의 어, 위로 이런 거를 위해서 이 존 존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수능 화이팅 해줘. 수능, 수능, 화이팅. 수능, 와, 수능. 맞다, 이제 수능이죠? 헐, 와.
참 엄청 <laughs> 떨릴 것 같은데, 아, 그래도 음, 너무 떨지 말고 그냥 멋있게 잘 쳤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네가 지금 가야 하는 길이 나와 엇갈릴 수도 있어. 항상 같은 방향을 걸을 수 없단 걸. I know, I know, I know.
I know. 함께 가는 방법을 찾을 수 없다면 너를 멀리서 늘 비춰줄 거야.
한 걸음씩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가까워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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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닮은 꿈의 빛이 그곳으로. You feel not alone, baby. 변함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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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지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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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 걷는 함께 걷는 이 길에서 We're never alone.
여러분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저희를 응원해주시는 많은 분들이 제가 열심히 하는 게, 노력하는 게 여러분들이 행복할 수 있는 일이라면 정말 정말 열심히 할게요. 다 같이 행복합시다. 저는 그럼 이만.
I don't want no girl without you, baby. Can you stay all night?
눈 비벼 크게 떠보아도 보이지 않는 질긴 끈 하나. 너는 나의 태초의 바람, 산맥을 가르고 바다를 가로질러 내게로 왔구나. 김지연 시인의 인연이라는 시 구절입니다. 보이지는 않지만 마치 미리 정해져 있던 것처럼 어느 날 운명처럼 나에게 찾아와준 사람들. 사랑하는 이들의 얼굴을 하나하나 떠올리다 보면 문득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죠. 수십억의 사람들이 살아가는 이 지구에서 어떻게 너와 나, 우리가 만나게 되었을까 하고요. 저도 우리 청취자분들과 이렇게 만나게 된 게 정말 감사하고 행복하면서 신기할 때가 많아요. 사람의 관계란 우연히 만나 관심을 가지면 인연이 되고 공을 들이면 필연이 된다고 합니다. 스쳐 지나갈 수도 있었던 만남에 애정과 시간을 들여 인연이 되어준 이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하는 시간을 자주 가져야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해찬 라디오도 신선한 가을 바람과 함께 여러분을 만나러 왔습니다. 오늘 헤라와의 만남이 처음이신 분들도 잊지 않고 다시 찾아와 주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리 오늘의 소중한 인연을 오래오래 이어가 봐요.